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의 방랑 1984년판 56페이지 2번 리카도 경제학 양가를 1번 지급 논쟁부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주식 중매의 공채 인수로서 한 차례 성공을 거두었던 데이비스 리카도는 1799년 체제지이던 바드에서 스미스의 국부론을 접했다. 그러나 그의 경제학자로서의 데뷔는 아까 익명으로 귀금속의 고가격에 관하여 라는 논문을 발표하였던 당시에 진행되고 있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지급 논쟁에 참가하면서부터였다. 그는 문단을 데뷔한 후에도 이전의 업무를 계속하였는데 1815년에는 전시 공제를 인수함으로써 거부가 되었다. 이미 서술한 바와 같이 18세기 말부터 19세기에 걸쳐 영국은 대내적으로는 산업혁명, 농업혁명의 급속한 전개, 대외적으로는 1793년부터 1815년에 대불 나폴레옹 전쟁의 수행이라는 질풍노도의 격동하에 있었다. 그런 의미에서 리카도는 정말 산업혁명기의 경제학자였다. 이러한 격동의 과정에서 잉글랜드 은행은 1797년에 자행 은행권의 퇴화를 정지했다. 이른바 은행 제한시대가 도래했던 것이다. 이 동안 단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던 인플레이션을 둘러싸고 일련의 화폐 논쟁이 전개되었는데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른바 지급 논쟁이다. 또한 이 지급 논쟁의 참가를 계기로 하여 리카도 멜더스의 일생에 걸친 공적, 사적인 교유가 시작되었다. 양가로 이번엔 곡물법 논쟁. 영국은 1970년대까지는 곡물 수출국이었다. 그러나 산업혁명의 급속한 전개는 공업의 발전, 공업인구의 증가, 곡물 수요의 증대를 초래함으로써 1790년 이후 영국은 항구적인 곡물 수입국이 되어버렸다.
특히 나폴레옹에 의한 대륙 봉쇄는 영국으로 들어오던 값싼 외국산 곡물의 유입을 차단하여 1809년부터 4년간 계속된 곡물 흉작과 함께 고곡가의 원인이 되었다. 이러한 전개는 그것을 곡물 공급의 부족, 곡물 가격 등귀, 공급 증대를 위한 열등 경작지의 확대, 지대 등귀라는 맥락에서 보면 확실히 귀족적 토지 소유자는 지주에게 57페이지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고 할 수 있다. 그렇지만 동시에 그것은 농업의 투자를 자극하여 국내 경제를 확대시키고 농업기술을 개선시킴으로써 영국 농업의 근대 자본주의와 자본가적 대규모 경영의 형성, 이른바 제2차 농업혁명을 보다 촉진시키기로 했다. 농업의 이러한 근대 자본주의, 나폴레옹 전쟁, 종교개혁의 접근, 대륙봉쇄 이완, 1813년 가을의 대풍작 등은 점차 곡물 공급을 증대시킴으로써 앞서 서술하였던 지주계급의 이해에 커다란 위협으로 등장하였다. 즉, 밀의 가격은 1812년을 정점으로 해서 그 이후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경향을 보여 드디어 1815년 나폴레옹 전쟁이 종결되어 값싼 외국산 곡물이 대량으로 유입되자 대폭 하락해버렸다. 당시에 의회 다수파였던 지주계급은 이러한 곡물의 계속적인 하락 국면을 포착하자 외국산 곡물의 수입에 부가관세를 부과함으로써 값싼 곡물의 유입을 제한하여 영국 국내에서의 곡물 가격의 하락을 저지하는 한편 고지대 수준을 유지하려는 목적으로 신곡물법 1815년 3월에 양원을 통과함 제정을 의회에 요청하였다. 그러나 한편으로 고곡가의 유지는 고임금의 수준을 유발했기 때문에 그 결과 나타날 이윤의 감소를 두려워 신흥 자본가 계급은 당연히 이 지주독점적인 신곡물법의 제정에 정면으로 반기를 들었다. 그리하여 이 곡물법의 첨부를 둘러싸고 전개된 이른바 곡물법 논쟁은 지주계급과 산업자본가 계급과의 냉혹한 이해대립을 부각시켰다. 리카도의 경제학 체계는 대개 이상과 같은 역사과정을 배경으로 하여 형성 확립되었다.
그런데 이 곡물법 논쟁에서 리카르도는 신곡물법이 고곡가 유지 정책이긴 한 그것이 한편으로는 임금 등귀, 이윤 감소, 다른 한편으로는 고곡가에 기인한 열등지 경작의 확대, 지대 등귀를 가져오는 지주적인 정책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이윤만이 가장 기본적인 축적 기금이라 하여 말하자면 산업자본가적 입장에서 그것의 폐지를 주장했다. 한편 맬더스는 지대를 국민경제 발전의 원천이며 기둥인 추가적 유효수요의 최대 기금으로 상정함으로써 그리고 식량 공급을 외부에 의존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주장함으로써 고곡가 유지는 고지대 유지, 식량 자급과 수입 제한 정책으로서의 신곡물법을 지지했다. 맬더스에 대해서는 뒤로 미루기로 하고 리카르도의 주장을 우선 58페이지 곡물의 저가격이 자본의 이윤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실론에 의거하여 요약해보자. 근대적 생산을 일정한 사회적 편성 속에서 파악함을 목표로 하여 생산의 경제학자이기 때문에 분배를 목표로 하는 마르크스 리카르도는 근대적 생산, 바뀌어 말하면 자본가적 생산 방식을 유일하고 자명한 생산체제로 설정하고 있다. 그것은 그에 있어서 바로 처음에 자본이 있었다고 말하는 것, 즉 자본 간의 경쟁에 기인한 일반적 유인물에 대한 전일적 지배를 이론적 전제, 소요로 하는 것과 같은 의미였다.
또한 그에 있어서 사회적 진보는 부의 증진 이상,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자본의 축적이야말로 그의 이론적 출발점이자 회귀점이었던 것이다. 리카르도에 의하면 자본축적은 자본축적 진전, 노동수요의 증가, 임금 상승, 인구 증가, 주식인 곡물 수요의 증가, 공급 증대를 위한 경제학지의 확대를 야기한다. 비옥도와 위치상 보다 우수한 우등지가 모두 경작되어 버린다면 열등지 경작 및 우등지로의 집약적 추가 투자가 저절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이중의 저하. 그렇지만 그것은 후자의 경우에는 수확 체감이 작용하기 때문에 우등지와 같은 양의 자본을 가지고도 우등지보다 소량의 수확밖에 거둘 수 없다. 이 경우 리카르도의 곡물 가격이 불변하므로 실질임금이 불변하다고 가정하고 있다. 따라서 이 한계지에 있는 자본의 이윤은 하락한다. 이 한계 농업의 이윤율은 전체 농업 자본의 이윤율을 규정하기 때문에 농업 이윤 또한 그 수준까지 하락한다. 그리고 다른 모든 산업의 이윤을 조절한다는 것은 농업자의 이윤이기 때문에 일반적 이윤율도 마찬가지로 하락한다. 이와 같은 자본의 일반적 이윤율은 농업 이윤율에 의해 규정되고 따라서 한계 농업 이윤율에 의해서 규정된다는 도그마를 채용하는 것이 리카르도의 초기 이윤율이 지닌 하나의 특징이다. 이리하여 우등지에 있는 자본이 취득하는 것은 이윤, 이전의 이윤, 그에 비해 하락하고 있는 현행의 일반 이윤과 초과 이윤을 분열하여 후자가 지대로 전향한다. 따라서 지대는 맬더스가 말하는 것처럼 수입의 새로운 창조뿐이 아니라 우등지에 미리 획득되어진 수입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상과 같은 분석은 스라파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른바 곡물 비율론에 의해서 불리웠던 것으로 곡물 가치 척도라는 실물 접근 59페이지 투입 산출 분석에 의해서 보여진 것이다. 그렇다면 그것은 곡물 가격 불변, 곡물이 척도가 된 공업생산물 가치의 불변 내지 농공 생산물 간의 교환비율 불변이라는 조건을 가정하면서 비로소 가능해졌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리카르도는 다음으로 이중의 경경 저하에 따르는 곡물가격 등기, 실질임금이 일정하다는 가정하에서는 동시에 화폐임금도 등기한다라는 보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조건하에서의 일반적 이윤율의 동향을 고찰한다. 그러나 이러한 조건의 도입은 이미 곡물 비율론인 실물 조건에 의한 해명을 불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이리하여 리카르도는 가격 교환가치론을 도입하기에 이르렀다. 즉, 모든 상품의 교환가치는 그것의 생산이 점차 곤란해짐에 따라 상승한다라고 주장한 것이다. 따라서 여기에 이중의 경경 저하, 곡물 생산의 논란의 증가, 곡물가격 등기, 임금 등기라는 공식이 성립하게 된다. 2. 생산의 논란 시점에 기초한 가격, 교환가치론을 도입함으로써 사회의 진보는 부의 증진, 자본 축적이 필연적으로 곡물 가격을 등기시킨다는 것, 그리고 이 곡물가격 등기는 그것과 일차적으로 연결되는 화폐임금만을 등기시킬 뿐이며 만일 다른 상품의 생산의 곤란에 변화가 생긴다고 할지라도 그것들의 가격, 교환가치는 곡물가격 등기는 임금 등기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다고 논술되었다. 그렇다면 곡물가격 등기는 임금 등기의 일반적 귀결로서 일반적 이윤율은 하락한다. 그리하여 보다 장기적으로는 이윤의 하락, 축적기금의 감소, 자본 축적의 정체를 가져온다. 여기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은 가격, 교환가치론을 도입한 이후로는 일반적 이윤의 규정이 농업이윤에서가 아니라 이런 공업을 통한 일반적 임금 수준에서 구해져 임금 등기의 직접적 귀결로서 일반적 이윤율의 하락 경향이 논술되고 있다는 점이다. 그것은 어쨌든 간에 이중의 경경 저하가 존재하는 한 이 새롭게 형성된 일반적 이윤을 초과하는 우등지에 있어서의 이윤 부분은 지대로 전향한다. 일반적 이윤율의 하락 경향을 보이는 한 지대는 등기 경향을 보이게 될 것이다. 이상과 같이 전개를 더 시켜보면 사회의 진보라는 사물의 자연적 과정은 자본 축적, 인구 증가, 곡물 수요 증가, 이중의 경영 저하, 곡물 생산의 곤란 증가, 곡물 가격의 등기, 임금 등기, 이윤 하락은 지연 등기, 지대 등기, 자본 축적의 정체, 사회 진보의 정체라는 과정을 밟는다. 그리고 60페이지에 이 도식은 후술하는 리카르도의 원리에도 대략적으로 깔려있다. 그러한 함에 있어서 이 도식의 원리의 주제인 임금, 이윤, 지대의 세 소득 범주 간의 분배관계를 동태적으로 분석하는 원형을 이룬다. 이윤에 있어서 이상과 같은 전개는 곡물 가격과 임금을 포함하는 모든 상품 가격을 이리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일반 이론을 결여하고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일관되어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물의 자연적 과정에 있어서 지대와 이윤과의 상관관계에 일단은 명확히 했다고 할 수는 있다. 리카르도는 이러한 상관관계론을 논거로 하여 앞에 곡물법 비판하던 맬더스 비판을 전개했다. 보다 적극적으로 그는 이윤은 식량의 교환가치만큼 높아지므로 곡물 자유 수입은 곡물 가격 하락, 열등지 경작의 포기, 지대 하락, 일반적 이윤의 등기, 자본 축적의 진전, 노동 수요 증가, 경제적 번영, 노동자 계급의 상태 개선이라는 전망을 보여줌으로써 곡물 자유무역 정책이 지주를 제외한 압도적 대다수의 국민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정당화하면서 신곡물법의 지지자인 맬더스를 비판했다. 물론 이윤가격, 지대 등기는 사물의 자연적 과정으로서 장기적으로는 불가피하지만 신곡물법은 그러한 자연적 과정을 부당하게 그리고 인위적으로 가속화함으로 사회의 진보, 부의 증진에 있어서 저해 요인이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페이지가 좀 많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끊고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